2023 조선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멜로 영화/이진우. 35번을 울었던 남자가 다시 울기 시작했을 때 문득 궁금해집니다. 사람이 슬퍼지려면 얼마나 많은 복선이 필요한지, 관계에도 인과관계가 필요할까요? 어쩐지 불길했던 장면들을 세어보는데 처음엔 한 개였다가 다음엔 21개였다가 그 다음엔 1초에 24개였다가 나중엔 한 개도 없다가 셀 때마다 달라지는 숫자들이 지겨워진 나는 불이 켜지기도 전에 서둘러 남자의 슬픔을 포기해버립니다. 이런 영화는 너무 뻔하니까, 안 봐도 다 아는 이야기니까 이 사이에 낀 팝콘이 죄책감처럼 눅눅해집니다. 극장을 빠져나와 남은 팝콘을 쏟아버리는데 이런 영화는 너무 뻔하다고, 안 봐도 다 아는 이야기라고 누군가 중얼거립니다. 이런 얘기들은 등 뒤에서 들려오곤 하죠. 이런 이야기들의 배후엔 본 적도 없는 관객을 다 아는 세력이 있죠. 문득 다시 궁금해집니다. 뻔한 것들엔 아무 이유도 없는지, 안 봐도 다 안다는 말에 미안함은 없는지, 우리의 관계는 상영시간이 지난 티켓 한 장일 뿐이므로 텅 빈 극장엔 불행과 무관한 새떼들이 날아다니고 있을 테지만 그것들은 다른 시간대로 날아가지 못합니다. 가끔 이유 없이 슬픈 꿈을 꾸기도 합니다. 사랑하고 있을 때도 그랬습니다. 멜로 영화/이진우 시인의 시입니다. 원래 멜로 영화는 멜로 드라마죠. 멜로 드라마. 멜로 드라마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정확하게 멜로가 어떤 말인지 좀 애매하죠. 그 멜로가 조금 뭐라 그럴까요? 그 통속극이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통속극. 그러니까 좀 감상적인 어떤 그 감상적인 내용을 주로 다루는 그런 통속극, 네, 그런 통속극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반 보통 사람들에게 빤한 줄거리라는 어떤 그런 그 여러 멜로 영화는 빤한 줄거리라는 편견이 어떤 관객의 마음에 자리하고 있죠. 하지만 통속극이기 때문에 오히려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네, 전반적으로 그 공감하지 못하는 어떤 시인의 현대 관객들의 메마른 공감 능력을 아파하는 시 같은데요. 이 시의 이 시의 해설에 들어가기 전에 그 카잔차키스라는 소설가가 있어요. 그 카잔차키스의 소설 그 그리스인 조르바, 예, 그리스인 조르바를 좀 추천하고 싶어지네요. 이 시를 보니까. 카잔차키스는 이 시에서 시인은 어떤 예술작품인 어떤 영화를 보면서도 측은지심을 느끼지 못하는 어떤 현대인들의 뭐랄까요, 그 감성, 감수성, 뭐 메마른 공감 능력 그런 것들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 카잔차키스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 공감하고 또 아주 평범한 것, 그러니까 돌멩이 하나에도 어제 보았던 돌멩이 오늘 다시 봤을 때 거기에서도 새로움을 느끼고 또 기분이 들뜨고 그럽니다. 모든 것에 긍정적이기도 하죠. 네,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카잔차키스의 그리스인 조르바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희랍인 조르바라고 나온 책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스인 조르바라고도 하고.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35번 울었던 남자가 다시 울기 시작했을 때 문득 궁금해집니다. 이 35번은 뭐 나이일 것 같기도 하고 뭐 시인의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35번이라고 썼겠지만 어쩌면 또 좌석 번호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35번을 울었던 남자래요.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한 남자죠. 멜로 영화를 보면서 계속 운다는 것, 그것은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한데 다시 울기 시작했을 때 문득 궁금해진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그 감수성이 풍부한 남자는 그 영화를 보면서 공감하기 때문에 슬퍼하면서 우는데 시인의 감정은 아무렇지도 않나 봐요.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고 시큰둥하고 무관심해서 눈물도 안 나는데 그 남자가 저렇게 울 수 있는 것은 어떻게 울 수가 있는지 궁금해진다고 해요. 사람이 슬퍼지려면 얼마나 많은 복선이 필요한지 그런 게 궁금했대요. 그러니까 어떤 현대인, 그러니까 현대의 관객은 감정이 메말라서 슬퍼지는데도 많은 복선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죠. 그런데 이 복선은 그러니까 미래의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앞에서 넌지시 어떤 힌트를 주는 걸 복선이라고 하죠. 슬픔의 <clears throat> 어떤 슬픈 감정이 워낙 현대인들에게는 슬픈 감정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슬픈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하나의 큰 사건으로 간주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그 사건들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징후, 그런 징후들을 몇 개가 필요할까, 그런 징후가 몇 개가 있어야 슬픔이라는 큰 사건이 벌어질까라고 궁금해진대요. 관계에도 인과관계가 필요할까요? 관계, 여기서 관계와 인과관계. 인과관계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인데 앞에서 관계는 사람들의 관계를 말하는 것 같아요. 내 인과관계는 좀 논리적, 그러니까 전후 원인과 결과를 따지는 관계이기 때문에 좀 논리적이고 논리적으로 뭔가 좀 계량하는 듯한 그런 관계를 인과관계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 간의 관계는 서로 상호적이기 때문에 우연이 생길 수도 있고 뭐 필연도 있을 수 있지만 우연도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거기에 인과관계가 필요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뭐 반드시 원인과 결과를 따지는 그런 어떤 논리적 관계는 필요하지 않을 듯하다라는 의미가 숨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쩐지 불길했던 장면들을 세어보는데, 불길했던 장면들, 그렇죠. 슬픔이라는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그 사건이 벌어지기 위해서 어떤 필요한 징후들을 하나씩 세어본다고 해요. 처음에는 한 개였다가 다음엔 21개였다가 그 다음엔 1초에 24개였다가 나중에는 한 개도 없다가 셀 때마다 달라지는 숫자들이 지겨워진 나는 불이 켜지기도 전에 서둘러 남자의 슬픔을 포기해버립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는 <clears throat> 이 나라는 사람, 그죠? 슬픈 감정을 갖기도 어려운 그 나라는 사람은 슬픔의 복선이나 징후가 많건 적건, 많아도 적어도, 이렇게 뭐 처음엔 한 개였다가 뭐 24개였다가 또다시 한 개였다가 한 개도 없다가 막 이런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복선 또는 징후가 슬픔에 관련해서 복선이나 징후가 많거나 적거나 자기한테는 어떤 슬픈 감정이 일어날 것 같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슬픔의 감정, 그러니까 슬픔의 감정이나 공감 능력을 상실해 버렸기 때문에 슬퍼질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겹대요. 그래서 불이 켜지기도 전에 서둘러 남자의 슬픔을 포기해버립니다 라고 말하는데, 멜로드라마가 끝나기도 전에 이 말이죠. 불이 켜지기도 전에. 그러니까 남자의 슬픔인데 남자는 35번이나 울 정도로 공감 능력이 뛰어난 그 남자의 슬픔을 포기해버린다고 해요. 자기는 그렇게 울 것 같지가 않은 거죠. 네. 그래서 남자의 공감 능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도 드라마를 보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어떤 측은지심이죠. 어떤 타인과 내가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매우 인간의 중요한 감정입니다. 그 무측은지심 비인야라고 해요. 무측은지심 비인야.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없으면, 그죠? 어떤 인간이 아니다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그 자기는 그 남자와 같은 공감 능력이 생길 것 같지가 않아서 포기해버린대요. 네. 그래서 불이 켜지기도 전에 포기해버린대요. 이런 영화는 너무 뻔하다고. 이런 영화는, 어우, 잠깐만요. 네. 불이 네네. 이런 영화는 너무 뻔하니까, 안 봐도 다 아는 이야기니까, 이 사이에 낀 팝콘이 죄책감처럼 눅눅해집니다.
뻔하다, 뻔하니, 우리는 뻔하다라는 어떤 멜로 영화는, 멜로드라마는 스토리가 뻔하다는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사이에 낀 팝콘이 죄책감처럼 눅눅해집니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측은지심이 없는 시인의 마음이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런 죄책감인 거죠. 예, 죄책감처럼 팝콘이 눅눅해진대요. 그러니까 팝콘이 어떤 시인을 대신해서 슬퍼하고 있어요. 예, 눅눅해진다고 하잖아요. 예, 이빨 사이에 낀 팝콘이 시인을 대신해서 눅눅해진대요. 그러니까 시인의 공감 능력은 팝콘에도 미치지 못한다라는 말로 독자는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극장을 빠져나와 남은 팝콘을 쏟아버리는데 이런 영화는 너무 뻔하다고 안 봐도 다 아는 이야기라고 누군가 중얼거립니다 라고 말합니다. 극장을 빠져나와 남은 팝콘을 쏟아버리는데 팝콘은 시인보다 공감 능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쏟아버리면 다 먹지도 않고 쏟아버리면서 팝콘한테 왠지 그 시기하거나 뭐 화풀이하는 듯하죠. 에이 이러면서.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그리스인 조르바는 뭐 어제 보았던 돌멩이도 오늘 다시 보면 뭐 뭔가 새롭고 신기해서 가슴이 뛴다고 말하는데, 시인 여기에서 나오는 이 시에서는 그 어떤 그 공감 능력을 잃어버린 시인은 또는 현대인들은 예술 작품을 보면서도 새로움을 발견하지 못하고 다 똑같다고 치부해버리고 지루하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은 등 뒤에서 들리곤 하죠. 이 등 뒤에서 들리곤 한데요. 다들 똑같네요. 자기랑 똑같은 사람들이 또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의 배후엔이라고 하는데, 이런 이야기들의 배후엔 본 적도 없는 관객들을 다 아는 세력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이야기들, 안 봐도 다 안다고 말하는 어떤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죠. 그런 이야기들의 배후에는 본 적도 없는 관객들 중에서는 모든 것에 공감하는 어떤 조르바 같은 사람이 있을 텐데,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뭐랄까요, 마치 다 아는 것처럼 편견을 가지고서 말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 그걸 다 아는 세력이 있대요. 그러니까 영화 탓하는 사람들이 있죠. 자기가 공감 능력이 없어서 못 보는데 영화가 빤해서 그렇다라고 영화 탓을 하고 있습니다. 문득 다시 궁금해집니다. 네, 그 다음 다시 한번요. 문득 다시 궁금해진대요. 뭐가 궁금해질까요? 네, 빤한 것들엔 아무 이유도 없는지, 뻔한 것들에 아무 이유도 없는지, 뻔한 것들이라고 우리가 치부하는데 그는 편견이죠. 세상에 뻔한 것은 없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뻔해 보이는 것에는 다름이 있고 어떤 그 특별한 이유들이 있을 텐데 우리는 그것을 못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죠? 공감 능력이 없어서 일 텐데 왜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안 봐도 안다는 말에는 미안함은 없는지. 실제로는 우리가 안 보면 모르죠. 근데 우리는 빤하다고 치부해버리고 다 안다고 말해버리고 모든 것을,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영화의 새로움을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는 공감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이유인데, 거기에 안 봐도 다 안다고 말하는 말에는 어떤 미안함이 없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모르니까 영화 탓 말고 자기를 돌아보고 반성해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관계는 상영 시간이 지난 티켓 한 장일 뿐이므로 라고요. 우리의 관계는 이렇게 이제 상영 시간이 지난 티켓, 이제 영화를 다 봤나 봐요. 그 티켓 한 장일 뿐이래요. 뭐 남은 건 하나도 없고 영화 보긴 봤는데 남은 건 하나도 없고 이미 상영 시간이 지난 티켓 한 장만 있대요. 영화를 봤으면 우리가 뭔가 좀 감정적으로 뭐 감정의 정화가 일어났다든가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티켓 한 장만 딸랑 남았대요. 근데 텅 빈 극장엔 불행과 무관한 새떼들이 날아다니고 있을 테지만 그것들은 다른 시간대로 날아가지 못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텅 빈 극장엔 불행과 무관한, 불행은 영화를 보면서 멜로드라마를 보면서 느낀 감정이죠. 그 감정과 무관한 새떼들이 날아다니고 있다라고 해요. 아무래도 메마른 관객들의 감정을 새떼로 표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측은지심이 없는 관객들의 감정을 새떼로, 그러니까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별 감정이 없는 새떼들이 그런 어떤 그 영화를 본 기분, 그런 어떤 기분들이 여운처럼 극장에 남아 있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것들은 다른 시간대로 날아가지 못합니다 라고 해요. 영화에 어떤 크게 공감하면서 감동을 받았으면 영화를 보고 나서도 극장을 벗어나도 그 감동을 관객들이 지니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 영화에 크게 감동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는 공감하지 못했기 때문에 영화를 본 감정이 또는 영화를 봤을 때 그 기분이, 느낌이 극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가끔 이유 없이 슬픈 꿈을 꾸기도 합니다. 사랑하고 있을 때도 그랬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가끔씩 평소에 그런 어떤 감성이 없지만 가끔은 그런 슬픈 감성이 살아난다고 해요. 그런데 바로 사랑할 때가 그랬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슬픈 감정이 없는 것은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 사랑하면서 살자고, 그래야 감수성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측은지심을 지키고 있어야 사람다운 거죠. 그래서 그 사람답기 위해서는 사랑하면서 그 측은지심을 유지하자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시의 그 작가 이진우 시인이 그 홈커밍 데이도 지난번 영상에서 다루었던 홈커밍 데이도 이 시인이 썼는데 두 편을 뽑았나 봐요. 근데 읽어보니까 홈커밍 데이와 멜로 영화를, 홈커밍 데이를 1편, 멜로 영화를 2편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많이 좀 깨워, 뭐랄까, 이렇게 하나로 꿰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3 조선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멜로 영화 이진우 시인의 시를 공감하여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